안녕하세요. 곽기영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성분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dataset에 많은 변수가 포함될수록 분석의 복잡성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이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dataset에 포함된 다수의 변수를 몇 개의 관리 가능하고 해석 가능한 소수의 변수로 축소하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다루게 될 주성분 분석은 dataset의 차원을 줄여줌으로써 데이터의 복잡성을 감소시킵니다. 주성분 분석은 구체적으로 서로 상관관계를 갖는 많은 변수를 상관관계가 없는 소수의 변수로 변환하는 대표적인 차원 축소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주성분 분석을 이용하여 서로 간 연관성이 큰, 그래서 중복의 가능성이 높은 20개의 변수를 중복이 없는, 하지만 원래 변수가 갖고 있는 정보를 가능한 많이 유지하는 5개의 변수로 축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환에 사용하는 소수의 변수를 주성분 또는 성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성분 분석 모델은 이와 같은 그림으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x1, x2, x3, x4, x5는 기존에 관측된 변수이고 PC1과 PC2는 관측 변수들의 선형결합인 우리가 찾고자 하는 주성분입니다. 관측 변수와 주성분 간의 관계는 이와 같은 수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주성분인 PC1은 A11부터 A15까지 5개의 가중치와 x1부터 x5까지 5개의 관측 변수의 선형결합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두 번째 주성분인 PC2도 5개의 가중치와 5개의 관측 변수의 선형결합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선형결합을 위한 가중치는 주성분 간 상관관계가 없으면서 각 주성분이 설명하는 분산이 최대화되도록 결정됩니다. i번째 주성분에 대해서 일반화하면 이와 같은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PCI는 i번째 주성분이고 x1부터 xp까지는 p개의 관측 변수입니다. ai1부터 aip까지 p개의 가중치를 이용해서 p개의 관측 변수의 선형결합으로 주성분이 표현이 됩니다. 선형결합에 사용되는 가중치를 성분 적재값, component loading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성분 분석의 목적은 상관관계를 갖는 다수의 변수에 포함된 정보를 가능한 많이 포착하면서 이 다수의 변수를 상관관계를 갖지 않는 그보다 더 적은 개수의 새로운 변수로 대체하는 겁니다. 주성분 분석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변수들의 선형 결합으로 표현되는 주성분을 추출합니다. 주성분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추출합니다. 우선 첫 번째 주성분을 추출합니다. 첫 번째 주성분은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분산을 가장 많이 설명해주는 변수들의 선형 결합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주성분은 그 다음으로 많은 양의 분산을 설명해주는 변수들의 선형 결합이면서 동시에 앞서의 첫 번째 주성분과 상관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세 번째 주성분은 그 다음으로 많은 양의 분산을 설명해주는 변수들의 선형 결합이면서 동시에 앞서 추출한 첫 번째 및 두 번째 주성분과 상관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주성분 분석은 이런 방식으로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총 표본 분산을 많이 설명해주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변수 개수만큼의 성분을 추출합니다. 일반적으로 n개의 변수가 갖고 있는 총 분산을 모두 설명하기 위해서는 n개의 주성분이 필요합니다. 추출된 주성분을 모두 사용하게 되면 각 변수가 제공하는 설명력을 정확히 재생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주성분 분석을 하는 주된 이유인 관리 가능한 소수의 변수로의 축약이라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원래의 변수를 동일한 개수의 성분으로 대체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성분 분석에서는 추출된 성분 중 가장 많은 설명력을 제공하는 처음 몇 개의 소수의 성분에 초점을 맞추게 되고, 이 소수의 성분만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데이터의 복잡성을 감소시킵니다. R을 이용해서 주성분 분석을 수행하는 절차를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표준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state.x77 dataset을 이용하겠습니다. state.x77 dataset에는 미국 50개 주에 대한 8가지 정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8개의 정보를 바탕으로 주성분 분석을 이용해서 성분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주성분 분석을 수행하는 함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여기에서는 prcomp 함수를 이용하겠습니다. Prcomp 함수의 첫 번째 인수로 데이터 프레임 또는 행렬 형식의 dataset을 지정합니다.
state.x77 dataset에 포함되어 있는 8개의 변수는 측정 단위들이 모두 상이합니다. 그래서 scale 인수의 true를 지정해서 측정 단위를 통일하겠습니다. 모든 변수를 평균 0, 표준 편차 1로 표준화하겠습니다. 분석 결과를 별도의 변수로 저장하겠습니다. summary 함수를 이용해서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dataset에 8개의 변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로부터 모두 8개의 성분이 추출되었습니다. 첫 번째 성분은 전체 분산의 45%를 설명하고 있고 두 번째 성분은 20.4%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개의 성분 중 이 두 개의 성분이 전체의 65.4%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분의 개수가 증가하면 그만큼 설명하는 분산량도 많아집니다. 변수의 개수와 똑같은 8개의 성분을 모두 추출하면 100%를 모두 설명할 수 있습니다. 스크리도표를 이용하면 성분의 개수가 증가함에 따라 설명되는 분산의 양이 변화하는 정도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그를 통해서 적정 개수의 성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plot 함수를 이용해서 스크리도표를 그릴 수 있습니다. plot 함수에 prcomp 함수의 실행 결과 생성되는 객체를 인수로 지정합니다. 선도표 형태로 출력해 보겠습니다. 스크리도표는 X축의 성분을 표시하고 Y축의 분산을 표시해서 성분과 그 성분에 의해 설명되는 분산을 좌표상에 나타내 줍니다. 성분의 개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설명력이 큰 성분에 의한 급경사가 나타나고 이후에 나머지 성분들에 의한 완만한 경사가 이어집니다. 따라서 이런 꺾임이 일어나는 지점 부근이 가장 많은 설명력을 제공하는 설명력이 큰 성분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여기에서는 비교적 각도가 큰 선의 꺾임이 두 번째 성분 부근에서 나타나고 그 이후 다섯 번째 성분까지는 비슷한 경사가 이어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래프의 모양을 통해 처음 두 개 또는 세 개의 성분이 원래 dataset에 포함된 8개 변수 분산의 상당 부분을 설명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두 개 또는 세 개의 성분에 의해 설명되는 분산의 구체적인 정도는 앞서 출력된 주성분 분석의 분석 결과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처음 두 개의 성분에 의해서 전체 분산의 65.4%가 설명이 됩니다. 추가로 세 번째 성분을 사용하면 전체 8개 변수 분산의 79.3%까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분과 변수 간의 관련 정도는 성분 적재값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comp 함수는 성분 적재값을 계산하여 주성분 객체의 로테이션 원소의 행렬 형식으로 저장합니다. 성분 적재값은 성분과 변수 간의 상관 정도를 나타냅니다. 값이 클수록 성분과 변수 간 관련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분 적재값을 바탕으로 각 성분을 기존 변수들의 선형 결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분 적재값을 가중치로 사용하여 기존 변수들의 값을 성분의 값으로 변환합니다. 이때 변수들의 선형 결합을 통해 변환된 값을 성분 점수라고 합니다. 성분 점수는 기존의 다수 변수의 관측값을 소수 성분의 새로운 값으로 축약해서 나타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분 점수는 각 케이스별로 산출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성분에 대한 각 케이스의 성분 점수는 성분 적재값을 이용해서 이와 같은 산식에 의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성분 점수는 변수값에 성분 적재값을 곱하고 이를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이 산식에 투입되는 변수값은 평균 0, 표준편차 1로 표준화된 값이 사용됩니다. 추출한 성분들에 대한 전체 성분 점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표준화된 dataset 행렬과 성분 적재값 행렬의 곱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Prcomp 함수는 각 케이스에 대한 성분 점수를 계산해서 주성분 객체의 X 원소의 행렬 형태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주성분 객체 X원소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를 출력하면은 앞서 성분 적재값을 이용해서 직접 계산한 것과 동일한 성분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분 점수 행렬의 일부 열만을 추출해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력이 큰 상위 두 개의 성분의 성분 점수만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성분 점수는 원래의 변수값 대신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수의 변수 대신에 소수의 성분을 사용함으로써 데이터의 복잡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성분 분석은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총분산을 많이 설명해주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성분을 추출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들 성분이 서로 상관관계를 갖지 않도록 합니다. 주성분 분석 결과로 반환된 성분 점수를 이용해서 성분 간의 상관계수를 구해보면 이러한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력된 성분 간 상관계수 행렬의 비대각선의 값들은 모두 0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분산을 설명하는 처음 두 개의 성분을 각각 X축과 Y축으로 한 2차원 평면에 케이스와 변수를 표시하여 주성분 분석의 결과를 시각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히 사용하는 주성분 분석 시각화 방법은 행렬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주성분 분석 행렬도에는 케이스의 성분 점수와 변수의 성분 적재값에 따라 케이스와 변수가 두 성분 축상에 표시됩니다. biplot 함수를 이용해서 그릴 수 있습니다. biplot 함수에 prcomp 함수의 실행 결과 생성된 객체를 인수로 지정합니다. CEX 인수에는 케이스와 변수에 대한 레이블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0.5와 0.75를 지정해서 케이스와 변수에 대한 레이블 크기를 0.5 대 0.75의 비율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변수 레이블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크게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주성분 분석 행렬도의 위쪽과 오른쪽의 축은 각각 첫 번째 성분인 PC1과 두 번째 성분인 PC2의 성분 점수를 가리킵니다. 아래쪽과 왼쪽의 축은 각각 첫 번째 성분 PC1과 두 번째 성분 PC2의 성분 적재값을 나타냅니다. 위쪽과 오른쪽의 축을 이용해서 각 관측값의 성분 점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과 왼쪽의 축을 이용해서 각 변수의 성분 적재값을 파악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변수 간 관련성이나 성분과 변수 간 상관관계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주성분 분석 행렬도상에서 화살표의 방향과 각도는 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화살표가 좁은 각도를 형성하며 서로 가까이 있으면 두 화살표가 나타내는 두 변수는 정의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두 화살표가 직각으로 만나면 두 변수는 상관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두 화살표가 넓은 각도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벌어져 있으면 두 변수는 부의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예를 들어 왼쪽의 life exp와 frost 같이 서로 평행하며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표는 변수 간 정의 상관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와 달리 life exp frost 쌍과 오른쪽의 murder illiteracy 쌍과 같이 서로 반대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표는 부의 상관관계가 있는 변수들을 나타냅니다. 또한 life exp와 area 같이 서로 직각으로 위치한 화살표는 변수 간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살표는 두 성분의 원점을 중심으로 부채살 모양으로 퍼져나갑니다. 화살표가 축과 평행일수록 대응되는 변수와 성분이 서로 밀접한 상관관계를 갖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life exp와 frost는 음의 방향으로 첫 번째 성분과 거의 평행선을 그리고 있고, illiteracy는 양의 방향으로 첫 번째 성분과 거의 평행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변수들은 첫 번째 성분과 상대적으로 높은 상관관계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HSGrad 변수와 murder 변수도 앞에 세 변수들만큼은 아니지만 각각 첫 번째 성분과 음의 방향 및 양의 방향으로 관련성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첫 번째 성분에 의해서 교육률이 높고 안전하며 기대수명이 긴 기온이 쾌적한 지역과 그 반대로 교육 수준이 낮고 기대수명이 짧으며 치안이 위험한 더운 지역으로 구분됩니다.
반면에 두 번째 성분은 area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또한 두 번째 성분은 population과 income과도 상대적으로 높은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 성분은 면적이 넓고 인구가 많으며 소득이 높은 지역을 그렇지 않은 지역과 구분을 해줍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성분 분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